네, 안녕하세요. 대모산 개발단의 승환입니다. 오늘은 Claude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 artifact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세부 내용을 보면은 artifact를 볼 수 있는 전용 공간과 AI 기능을 artifact에 직접 삽입하여 artifact를 대화형 AI 앱 기반으로 변환하는 기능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Claude 앱의 sidebar에서 새로운 artifact 공간에서 액세스를 하면은 이제 새롭게 업데이트된 AI 기능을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aude에 들어오시면 왼쪽에 artifact 탭이 생긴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Claude 에이피아이로 artifact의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세요. 이 기능 활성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새 artifact를 눌러서 artifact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저는 앱 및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앱 및 웹사이트를 선택을 하니 어떤 종류의 서비스인지, 어떤 기능과 목적을 가지는지, 누가 사용하게 될 예정인지 물어보네요. 네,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AI 페르소나를 생성해주고 인터뷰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채팅으로 보내면 그 핵심 타겟에 맞는 AI 페르소나가 생기고 그렇게 생긴 AI 페르소나와 인터뷰가 가능하게끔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봤습니다. 네, 서비스 계획을 설명을 해줬는데 제가 원하는 방향과 맞기 때문에 네, 개발을 시작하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대화형 artifact에 이렇게 코드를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 만들어지면은 이제 미리 보기로 이 서비스를 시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I 페르소나 인터뷰 서비스가 완성이 되었다고 하네요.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예시가 나와 있는데 이 예시 그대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아이디어를 넣고 AI 페르소나 생성하기를 누르겠습니다. 네, 지금 로딩만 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서 수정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Claude 내부에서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실행을 한 다음에 에러가 왜 나는지 분석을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기능도 추가가 되었네요. 네, 그래서 이 분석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문제를 찾았다고 하고 코드를 그에 맞게 수정해야겠다고 합니다. 네, 이제 수정이 완료가 되었고 다시 한번 아이디어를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넣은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AI 페르소나가 다섯 명이 생겼습니다. 보시면 반려동물 건강 앱을 만들고 싶다라고 아이디어를 넣어놔서 이 배경에 강아지를 키운다, 고양이를 키운다, 반려견을 가족처럼 여긴다. 네, 이렇게 반려동물을 키우는 배경을 가진 AI 페르소나가 다섯 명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인터뷰 시작 버튼을 눌러서 한번 채팅을 해볼게요.
김민지라는 AI 페르소나랑 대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 인터뷰를 하듯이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제 아이디어가 흥미롭다, 유용할 것 같다, 근데 몇 가지 궁금한 점과 우려사항이 있는데 이게 수의학적으로 검증된 내용인지 궁금하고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 본인의 반려동물의 건강 데이터가 어떻게 관리되는지, 그리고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유엑스 유아이인지를 물어보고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채팅을 이어가가지고 제 아이디어에 대한 검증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만들어진 artifact도 우측 상단의 게시 버튼을 눌러서 이 artifact를 게시를 해서 다른 사용자들이 접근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게시 및 링크 복사 버튼을 클릭해서 배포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링크로 접속할 수 있다고 하는데 복사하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까와 같은 웹사이트를 볼 수가 있고, 뭐 이번에는 다른 아이디어를 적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아이디어에 맞춰서 AI 페르소나들이 생기고 네, 한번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클로드 아티팩트의 AI 기능을 활용해서 실제 페르소나와 대화하는 기능이 구현이 되었습니다. 클로드 아티팩트에서 게시한 링크를 모바일에서 접속하면은 모바일에서도 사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페르소나가 생겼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클로드 아티팩트에서 만들고 배포한 서비스를 핸드폰, 모바일에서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클로드 아티팩트의 새로운 AI 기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말 놀라운 점은 이제 누구나 쉽게 AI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복잡한 코딩 없이도 아이디어만 있으면 바로 AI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죠. 그리고 만든 서비스는 모바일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오늘 사용해본 클로드 아티팩트의 AI 기능을 사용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고 싶은 아이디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용적인 AI 도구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